안녕하세요. 정직한 자동차 어니스트카입니다. 오늘은 실차에서 중고차 사고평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중고차 사고평가 순서는, 자, 보닛을 열고 엔진룸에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운전석, 트렁크, 그리고 조수석, 다시 엔진룸, 이런 순서대로 평가하겠습니다. 우선 보닛, 그리고 좌우 휀더, 이렇게 휀더, 그리고 휀더 연결된 inside, 그리고 wheel house, 바퀴 위에 wheel house, 그리고 여기 연결된 사이드 멤버, 사이드 멤버와 wheel house, 사이드 멤버가 뒤까지 연결돼서 사이드 멤버와 자, 여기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사이드 멤버, wheel house, 뒤쪽까지 사이드 멤버가 연결된 저 끝에 부분과 연결된 부분이 cross member, 자, 뒤쪽에 cross member, 그리고 이 앞쪽이 앞판넬, 앞판넬이 용접으로 되어 있으면 앞판넬 front panel, 그리고 볼트로 되어 있으면 라지에이터 support panel입니다. 그리고 본닛, 양 휀더, 라지에이터 support panel이 교환이 되면 앞 삼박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엔진룸 평가를 끝내고 이쪽에 운전석, 앞문, 뒷문, 네, 앞문 확인하고 교환됐는지 확인하고, 이쪽에 A pillar, A pillar, 그리고 이쪽 B pillar, A pillar pillar 패널은 이게 weather strip을 뜯어서 확인을 합니다. 자, 확인하고, 그리고 이쪽 roof panel, roof panel은 이 앞유리하고 연결된 이 부분 안쪽에서 요걸 벌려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텝은 이렇게 스텝 확인, 이쪽에 스팟을 확인하면 되고, 이 뒤쪽도 스텝 이렇게 스팟을 확인해서 스텝 확인. 자, 뒷문을 열어서 뒷문 확인하고, 뒷문에도 자, B pillar, 이쪽에 B 필러입니다. B pillar. 앞문에서도 B 필러를 확인할 수 있고, 이쪽 뒷문에서도 B pillar 확인해서 B pillar, 자, C pillar, 그리고 이쪽에서 rear 패널, D 휀더 이렇게 자릅니다. rear 휀더는 이렇게 스텝하고 C pillar 이렇게 연결되는 부위 이렇게 자릅니다. 그리고 여기도 weather strip 뜯어서 확인을 합니다. 뜯어서 이렇게 확인을 하고, 자, D 휀더는 뒷문을 열어서 확인을 할 수도 있고, 자, 트렁크 쪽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트렁크 쪽에서 이쪽 D 휀더 여기서도 교환됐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D 휀더, 자, 트렁크, 자, 트렁크 교환됐는지 확인하고, 이쪽에 D 판넬, D 판넬은 여기서 용접 부위 교환되는지 확인할 수 있고, 자, 트렁크 floor 패널, 여기는 이게 트렁크 floor 패널, 그리고 트렁크 floor 연결된 부분이 rear 패널입니다. 자, 여기 rear 패널, 그리고 저 앞쪽이 연결된 부분이 seat back 패널, 그리고 이쪽 요 부위가 side member, 뒤 side member, 그리고 여기 감싸지는 요 부분이 wheelhouse. 이렇게 뒤쪽에서는 트렁크 쪽에서 이렇게 평가가 끝나고요. 자, 돌아서 조수석. 조수석은 운전석과 똑같습니다. 뒤 휀더, 뒷문, 앞문. 뒷문 확인하고 여기 rear 패널, 여기서부터 rear 패널, C pillar, B pillar, 또 weather strip 뜯어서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문도 교환됐는지 확인하고, 마찬가지로 B pillar, A pillar, 이쪽에 A pillar 이렇게 확인하고, 자, 이쪽도 사이드 이렇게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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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또 스텝 교환됐는지 확인, 네, 확인하고, 자, 조수석 쪽에서도 이쪽 roof 패널 확인이 가능합니다. 앞문을 열고 이쪽에 이걸 벌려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까지 돌아서 다시 엔진룸까지, 자, 이렇게 오면 중고차 평가가 다 끝났습니다. 사고평가. 사고평가 순서는 엔진룸에서 시작해서 운전석, 트렁크, 다시 조수석, 다시 엔진룸, 이런 순서대로 평가를 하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중고차 사고평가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